쓰리디 애니메이션 시장을 주름잡던 픽사가 이제는 내놓는 작품마다 나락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 사이 색다른 스타일을 앞세운 작품들이 깜짝 흥행을 넘어 새로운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과연 픽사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쓰리디 애니메이션의 세대 교체를 알아봅니다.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주류 문화로 끌어올린 주역은 누가 뭐래도 픽사라 할 수 있습니다. 루카스필름의 한 부서로 시작해서 천구백팔십육 년 독립하게 된 픽사는 천구백구십오 년 최초의 장편 쓰리디 애니메이션 토이스토리를 약 삼천만 불의 제작비로 만들게 됩니다. 이 영화가 제작비의 열 배가 넘는 전세계 사억 불의 박스오피스를 기록하면서 이때부터 쓰리디 애니메이션의 시대가 열렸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몬스터 주식회사에서는 백만 개가 넘는 설리의 털을 표현하는 물리 엔진이 도입되었고요. 니모를 찾아서에서는 실제와 구분이 되지 않을 정도의 현실 같은 물을 표현하는 단계에 접어들게 됩니다.
Whoa.
픽사는 매번 새로운 세계관을 더욱 사실적으로 표현해줄 물리 엔진을 자체적으로 개발하게 되는데요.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와 새로운 기술이 픽사를 대표하는 정체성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업계의 선두주자였던 픽사가 거의 백발백중으로 만드는 영화마다 큰 히트를 기록하면서 뒤늦게 쓰리디 애니메이션에 뛰어든 다른 영화사들이 소위 픽사 스타일을 그대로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캐릭터 디자인이나 표현 방식에 있어서 약간의 차이가 있긴 했지만 솔직히 어떤 회사에서 만들어도 모두 픽사처럼 보이는 쓰리디 애니메이션의 정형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We gotta get you some good luck. Come on.
이천십구 년 십억 불의 흥행을 기록한 토이스토리 사 편까지만 해도 누구도 픽사의 고전을 예상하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 직후 개봉한 온워드가 제작비도 회수하지 못하는 폭망을 경험했고 소울, 루카, 메이의 새빨간 비밀까지 연속으로 스트리밍 서비스로 직행하는 불운이 이어졌습니다. 코로나로 닫혀있던 극장가에 활력이 돌기 시작한 이천이십이 년 드디어 토이스토리의 확장판이라 할 수 있는 라이트이어를 야심차게 극장에서 개봉했지만 간신히 순 제작비를 겨우 회수하는 초라한 성적으로 적자를 면할 수 없었는데요.
To infinity.
And beyond.
Buzz! Uh, we got a breach in the perimeter.
이천이십삼 년 엘리멘탈은 제이의 인사이드 아웃이 될 것으로 큰 기대를 받았었지만 이 역시 전세계 오억 불의 흥행으로 겨우 손익분기점을 넘기는 실망스러운 성적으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코로나 시기 이후에도 회복되지 않는 픽사의 흥행 참패는 쓰리디 애니메이션 자체의 몰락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도 미니언즈, 보스베이비 같은 타사의 애니메이션들은 여전한 흥행을 기록했고 스파이더맨, 슈퍼마리오처럼 의외의 흥행작도 등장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흥행이 예사롭지 않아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정석으로 통했던 픽사 스타일에 과감히 반기를 든 위험한 도전이었기 때문입니다.
Sorry, it was just so quiet.
픽사 스타일의 쓰리디 애니메이션에는 실사 영화를 모방하려는 두 가지 중요한 테크닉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션 블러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장면을 이렇게 정지해보면 피사체나 카메라가 빠르게 움직일 때 화면이 흔들리게 되는데요. 이런 움직임에 의한 잔상을 모션 블러라고 합니다. 카메라의 셔터 스피드 때문에 생기는 이 모션 블러는 프레임과 프레임을 자연스럽게 또 부드럽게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쓰리디로 가상의 세계에서 만들어낸 애니메이션의 경우 원래는 이런 모션 블러가 없는 게 정상인데요. 하지만 어떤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보더라도 현실 세계의 모션 블러가 똑같이 나타납니다. 관객들이 익숙한 방식으로 화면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렌더링 과정에서 모션 블러 효과를 추가하기 때문이죠. 아마도 많은 분들이 스파이더맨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뭔가 딱딱 끊어지는 느낌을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이 영화에는 모션 블러 효과가 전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빨리 움직이는 프레임에서 정지 화면을 하더라도 마치 일러스트레이션처럼 뭉개지는 곳 하나 없이 정확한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프레임에서 멈춰도 잔상이 없는 깨끗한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인쇄된 코믹스 페이지나 다름이 없죠. 픽사 스타일의 또 다른 특징은 특정 피사체를 선명하게 보여주고 다른 부분은 흐릿하게 보이는 포커싱입니다. 쓰리디 애니메이션은 사실 실제로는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화면의 모든 부분을 또렷하게 보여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모션 블러와 마찬가지로 실사영화 같은 포커싱을 렌더링으로 더해주게 되는 거죠. 스파이더맨에서는 이런 포커스의 개념이 따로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에서 얼핏 보면 주인공의 모습에 포커스가 맞춰 있고 배경이 흐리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자세히 보시면 배경에 포커스가 맞지 않는 것이 아니라 채색이 이중으로 칠해진 것처럼 표현되어 있습니다. 달리는 차에서 보이는 창밖의 풍경은 채색이 이중, 삼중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요. 이런 장면에서는 배경이 멀어질수록 채색이 좀 더 흐리게 되면서 초점이 안 맞는 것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이렇게 실제 포커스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와 비슷한 효과를 내는 채색 방식이 원래부터 코믹스에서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렇게 스파이더맨 애니메이션 시리즈는 모션 블러나 포커싱처럼 실사 영화의 표현 방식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코믹스의 표현 방식 그대로 애니메이션으로 옮기는 데 주력했습니다. 만화의 대표적인 채색 방식이라 할 수 있는 크고 작은 점들이 화면의 전체적인 질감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빠르게 이동할 때는 진행 방향으로 배경이 선형화되면서 스피드를 표현하고, 멀리 있는 사물이나 빛은 포커스가 나가는 게 아니라 마치 블록처럼 단순화되어서 표현됩니다. 코믹스의 느낌을 충분히 살리기 위해서 액션 시퀀스 중간에 직접 손으로 그린 화면이 한 프레임씩 삽입되기도 하고요. 캐릭터의 얼굴에 일반적인 그림자가 아닌 검정 라인이 더해져서 코믹스 특유의 표정과 느낌을 충분히 살리고 있습니다. 공간을 표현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픽사 스타일과 큰 차이가 있는데요. 픽사에서는 현실과 구분할 수 없을 만큼의 정교한 표현뿐만 아니라 정확한 비례와 각도로 최대한 현실 같은 공간 표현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파이더맨 세계관에서는 좀 더 극적인 표현을 위해서 과장과 왜곡도 서슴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에서 스파이더맨이 활공하는 뉴욕의 건물들은 실제보다 몇십 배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도시 전체의 구조를 보시면 크기뿐만 아니라 수평, 수직의 각도도 상당히 왜곡되어 있죠. 이천십팔 년 개봉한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는 삼억 팔천만 불의 박스오피스, 올해 개봉한 속편 스파이더맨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는 일 편의 두 배에 가까운 육억 구천만 불의 박스오피스를 기록하면서 소니의 애니메이션 사상 최고의 흥행을 기록했습니다. 소니의 선전과 함께 이제는 다른 제작사들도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기 시작했는데요. 쿵푸 팬더, 드래곤 길들이기 같은 히트작을 보유한 드림웍스는 이천이십이 년 배드가이즈를 통해서 독특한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마치 유화 같은 느낌의 투디와 쓰리디의 중간처럼 보이는 이 독특한 렌더링은 곧이어 개봉한 장화 신은 고양이 이 편에서 더욱 과감히 사용되었습니다. 픽사 스타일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있는 쓰리디 애니메이션 시장은 이전보다 훨씬 자유로워 보입니다. 독특한 색깔로 확고한 스타일을 구축한 작품들이 등장하기도 하고요. 실사와 그래픽의 경계를 허무는 다양한 시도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각자만의 스타일로 무장한 개성 있는 애니메이션들이 다시 한번 극장가를 뜨겁게 달궈주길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빨간도깨비였습니다.